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최근 워싱턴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한 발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이 러시아가 침공할 것이라는 서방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경제 손실이라는 이유로 국민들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스티브 원 기자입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지난 십칠 일 워싱턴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미 당국자들이 러시아 침공 계획을 알려줬으나 이를 우크라이나 내부에 공유하지 않은 이유로 우크라이나 주민들이 공포에 빠져 국외로 이탈하거나 경제가 붕괴되는 상황이 우려된 점을 꼽았습니다. 또한 만약 침공 징후를 미리 알려줬다면 지난해 시월부터 매달 칠십억 달러를 잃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젤렌스키 대통령의 발언이 알려지면서 우크라이나 내에서 거센 반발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국민의 목숨보다 경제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냐며 거센 역풍을 맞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모두가 전쟁이 다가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젤렌스키 대통령 옹호론이 나오고는 있지만 우크라이나 정부와 젤렌스키 대통령이 충분히 국민들에게 전쟁을 준비하도록 했다면 수많은 목숨을 살릴 수 있었을 것이라는 비판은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